이곳은 푸코 부부로 알려진 수필 작가의 집이라 하는데요.
She will come around 1 p.m.
She bring everything we need to.
어머나, 영어로 대화를?
안녕하세요. 소은성 작가입니다.
안녕하세요. 프랑스 바티입니다.
글쓴이 아내, 그림은 남편, 소은성 바티 부부를 소개합니다. 서울특별시 마포구. 이곳이 두 사람의 보금자리다.
To say is can understand each other.
은성 씨와 바티 그림을 펼쳐놓고 진지한 대화가 한창인데, 근데 은성 씨 직업이 뭐요?
에세이스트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살면서 겪은 일들, 느끼는 감정 같은 거를 에세이로 쓰고 있어요. 그리고 바티는?
난 프랑스에서 출판사에 일했어요. 아, 지금 한국에서 농부예요. 그림 했어요? 예요?
응.
같이 일했어.
<laughs>
예, 잘못해.
잘했어.
수필가로 활동 중인 은성 씨는 바티의 그림 그리는 재주를 알게 된 후 자신의 글에 남편의 그림을 함께 올려 프랑스 코리아 푸코 부부로 알려졌다. 2016년 농가 체험을 하러 한국에 온 바티는 SNS를 통해 우연히 은성 씨와 알게 됐다고.
한 달 동안 인터넷에서 많이 말했어요. 그래서 한 달 후에 밤새도록 많이 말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시작했어요.
으로 만나기 전에 내가 영어를 너무 못해서 못 만난다. 너무 창피하지만 못 만난다라고 말했는데 그때 좀 되게 감동했던 게 우리가 말 잘 못해도 그림 그리면 된다고. 그리고 그림 그리다가 또 답답하면 마임으로 말하면 된다고 해줘서 제가 엄청 웃었거든요. 그리고 마음 편해졌어요. 그래서
그렇게 연애를 시작한 은성 씨와 바티는 오랜 연애 끝에 2018년 드디어 결혼에 이르렀다.
In your text, so this one.
So we are talking at
글을 올리기 전 어울리는 그림을 고르느라 두 사람의 열띤 토론이 이어진다. 그런데 대화하면서 답답하거나 이해가 안 되는 경우도 많을 텐데요.
I want to buy some fabric for my summer house.
한국어 공부할 수 있어. 그리고 한국 사람에게 많이 말할 수 있어. 나는 한국 영화 많이 보았어. 그리고 한자도 배워봤어요.
거의 모든 대화는 영어로 하고요. 지금은 바티가 한국에서 지내면서 한국어가 많이 익숙해져서 제가 한국어로 말하는 거는 좀 거의 이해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급할 때는 한국어로 하고요. 네, 99%는 영어로 해요.
아니 갑자기 뭐 어딜 가십니까?
아, 지금 밭에 가요. 계란 하마 있어요. 그래서
밭에 달걀이라고요? 아니 마트도 아니고 밭에?
안녕.
모카.
아, 잘 지내?
헐, 서울 한복판에 닭이라니. 울랄라. 야들은 누구래요?
계란 있어?
오늘 하나만 있어요.
응.
야,
Is it
따뜻해. 응.
모카야 마키야?
아, 마키 만들었어. 서울에서, 아, 한국에서 유기농 계란 아주 비싸요. 그래서 밭 있어요. 아, 그래서 아마 닭 2개 살 수 있어요?
<laughs>
생각했어요.
엄청, 엄청 고생했어요.
아, 프랑스에서 부모님 댁에서 닭 있어요. 그래서 잘 알아요.
네. <laughs> 여기서도 이렇게 동물이랑 같이 살고 싶어 했거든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서울에서 닭을 살 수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수소문해서 같이 가서 데려왔죠. 모카랑 마키를. 저는 첫날에 엄청 걱정했어요. 이제 원래 암탉은 안 운다고 들었는데 울더라고요. <laughs> 달걀 나올 때 되게 큰 소리로 울고 문을 닫으면은 이제 아침에 빨리 열어달라고 되게 울어서 저희가 침실인데 저기에서 저희가 이제 아침에 급하게 달려와서 문을 열어주면 그만 울어요. 그래서 걱정했는데 이웃분들이 되게 친절하세요. 그래서 시골 분위기 나고 좋다라고 하시면서 시끄럽다는 말 한 번도 못 들었어요.
모카와 마키라 하는 이름의 닭 두 마리와 텃밭까지. 그것도 서울 시내에서 시골의 정취와 이웃의 정을 느끼니 은성 씨와 바티 진짜 행복하시겠어요? 아 근데 거기서 또 뭐 하는 거요? 어? 간이 비닐하우스인가? 여기 이 시방 뭐 하는 거요? 어?
오늘 상추 심을 거예요. 그래서 양파, 작은 양파, 피클 양파, 피클 만들 거예요. 이따가. 그래서 같이 심을 거예요. 여기.
서울 시내에 이런 집이 몇이나 될까? 매일 갓 낳은 유기농 달걀에 직접 키운 각종 채소들까지 텃밭을 일구고 닭을 키우는 즐거움에 신선한 식재료들이 주는 건강함으로 일석이조의 기쁨을 누리고 있는 이들.
조금만 이렇게. 프랑스의 채소 먹고 싶었어요. 그래서 프랑스에서 씨앗 조금 샀어요. 한국에 왔어요. 조금 밭에 심했어요. 2년 후에 한국에서 농부 시작했어요.
아이, 그런데 대체 누가 오실게 바티가 짐부터 받아들고 오는 거요?
아주 무겁다.
엄마가 집을 데리고 왔네. 짐을 가져왔어.
응? 아휴, 아이고 힘들어.
엄마가 슈퍼마켓
100kg. 100kg.
네, 만두피.
이거 만두피야? 오, 재밌어.
이거 sticky rice 만두피야.
이거 되게 웃기지? 이게 저기 대추하고 사과하고 접목시킨 건데 보온 대추래.
큰 거야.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 아.
은성 씨의 어머니는 딸 내외를 위해서 종종 정성을 가득 담은 맛난 음식을 이렇게 한아름 준비해 오신다고 한다.
만두 she made at home.
호두 넣고 맛있겠지?
오.
먹을래?
하나만.
호두.
호두도 월넛도 먹으래.
이거 좋아요. 맛있어.
It can
맛있어요.
요거
be snack. 고사리 좋아해. 바티 고사리 좋아해.
좋은 고사리.
예뻐.
그래서 엄마가 조금 만들었어.
이거 먹.
조금 많이.
아, 이게.
아주 행복해. <laughs> 장모님 음식 아주 맛있어. 그래서 아주 행복해요.
너무 잘 따라하더라고요. 한 2주에 한 번씩 와서 해주는데, 그러면서 또 다시 내가 공부를 하게 됐어. 아, 요만큼을 레시피로 하면은 한 줌이고 뭐 티스푼 2개고 뭐 큰 수저로 하나고, 그거를 내가 다시 공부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가르쳐 줄 때 바티야 이거 이렇게 이렇게. 근데 진짜 빨리 해요. 진짜 센스 있게 잘하고 채도 잘 쓸고. <laughs> 또 우리 딸은 반대. <laughs> 바티가 되게 관심이 많은 만큼 가지고 있는 달란트도 있는 것 같아. 재능이 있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에.
아, 일산에서.
백석 스테이션.
우리 집에서 가까워. 거기.
큰 밭 샀어요.
거기다 올해는 뭐 심을 거야?
콩, 프랑스 콩, 상추, 샐러드 믹스 만들 거예요.
콩. 그 전에 했던 거.
샐러드 믹스 인기
진짜 맛있어.
인기 많아서 많이 할 거래.
많아서 그래서 많이 만들었어요.
이거 많이 심어?
마지막 꽃.
아, 봄에부터 밭에서 심을 거예요. 내 농사 여기는 채소 갖고 와요.
도시 농부인 바티는 서울 인근에서 다양한 채소들을 키우고 있다고. 아직 국내에선 낯선 채소들도 있지만 사람들의 식생활과 기후가 바뀌면서 그의 채소들도 점차 인기를 끌고 있다.
저도
야, 바티 진짜 칼질 잘하는구만. 어? 요리사가 따로 없어. <laughs>
아니 원래 바티가 잘해. 칼질을. 그렇게 장사하는 사람들이 있어.
응. 그러면 이게 어떻게 자랐는지도.
레스토랑도.
예, 같이 요리했어요. 장로님 내게 가르치려고 있어. 한국식 어떻게 잘 만들 수 있어.
장모님에게 전수받은 요리법은 바티의 보물이다. 바티는 요리법을 잘 정리한 후 잘 보이게 붙여둔다고. 다 외울 요량인가벼? 오늘 배울 요리는 바로 만두. 특히 손이 많이 가는 터라 어머니는 만두소 만드는 방법부터 하나하나 꼼꼼하게 알려주시는데 <laughs> 그래도 바티가 잘 따라하는구만. 어? 아, 이봐 바티, 한국 음식을 그냥 흐물나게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 어?
프랑스에서
맛있지? 아삭아삭하잖아.
한국식 학식 인기 아니요. 요리 너무 재미있었어. 그래서 예, 식당 열고 싶어.
자상하게 알려주시는 장모님 덕에 만두 만들기도 척척.
다른 모양.
장모님 눈에는 열심히 배우는 바티가 예쁘기만 하다. 깨가 쏟아지는 요리 교실이네요.
아, 그래서 고기만두.
고기만두 니네끼리 해. 니네 하고 일단.
아, 고기만두.
아니야, 그 김치만두야.
김치만두. 아니야, 아니야. 내 만두야.
내 만두야.
몰라, 몰라.
고기만두.
몰라. 비슷해?
다음 번.
이렇게 2주에 한 번씩 어머니께 요리 배우는 시간은 가족으로 더 가까워지는 기회가 되기도 했다.
다음 만두.
응.
아, 다음 번. 네.
웃음이 끊길 새 없는 행복한 이 가족. 다정한 은성 씨와 바티는 그렇다 쳐도 어머니 반대는 안 하셨쇼?
남과 같은 생활을 했으면 하는 게 이제 엄마 평소에 늘 바람이었지만 좀 특이하게 살잖아요. <laughs> 독특하게. 근데 자기네가 그게 재밌게 느껴지고 행복하다고 해요. 우리나라에 살든지 혹시 또 외국에 나가 살든지 정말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건강하게.
먹으라고 하는 게 더 귀찮아.
왜?
응.
글쓴이 아내, 그림은 남편, 두 사람이 완성하는 수필에 어머니 손맛이 더해진 만두까지 천생연분 가족이다.
이런 걸로.
저희는 한국에서 엄마한테 계속 한국 음식을 배우고 배우는 과정에서 한국 문화도 더 같이 공유한 후에 프랑스에서 한국 식당을 열고 싶어요. 그래서 이름 정해놨어요. 미나리 식당입니다. 네.
같이 사는 곳을 아주 재미있었어. 아주 편해요. 그래서 행복해서.
김치만두인데 그거? 안 매워? 너무 뜨거워.
맛있어. 안 매워.
맛있어.
안 매워.
안 매워.
아, 아니야.
은성씨 그리고 바티, 언젠가 프랑스에서도 맛있는 한국만두 먹을 수 있게 해주실 거죠?
자, 배에 전달돼야 돼요.
토토토토토 돌리고 또 돌리고 세월 가는 줄 모르고 춤바람이 난 여자.
저한테 밸리 댄스란 약간 삶의 에너지?
그런데 벨리 댄서의 순정은 따로 있다?
제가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때 이제 만나가지고요.
아, 그때 사귄 건 아니고 <laughs> 그때 운동할 때 그때 보게 돼가지고.
네네. 네.
벨리 댄서의 든든한 보디가드가 되어준 태권보이. 그리고 태권보이를 사랑한 벨리 댄서 설지환, 최현주 씨 부부입니다. 아직 이른 시간인데 주민센터에서 있을 수업 때문에 바쁘게 움직이는 최현주 씨.
그 학원 운영하기 전서부터 나갔던 수업이라 거의 한 7년에서 8년 정도 너무 오래된 또 정 때문에 같이 계속 하고 있는 수업이에요.
주부들을 대상으로 매주 1시간가량 진행되는 수업. 최현주 씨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척하면 척. 수업 전에 다들 알아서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고,
자, 가슴 세우고 어깨 내리고 복부 in, out, 복부 in, out. 골반 in, out, in, out.
중동과 아랍 문화권에서 발전한 벨리 댄스의 경우 골반을 원 모양으로 돌리는 힙 서클이 필수 기본 동작인데,
Down하면서 킥. 쉬지 말고 힙은 계속 연속.
골반을 강화해줄 뿐만 아니라 불균형한 좌우의 대칭을 맞춰주고 몸에 붙은 군살을 제거해주는 효과가 높은 것으로 알려진 벨리 댄스. 그렇다면 혹시 다이어트 때문에 배우게 되신 겁니까?
벨리는 제가 그 우리 둘째 낳고 산후 우울증 같은 그런 약간 기분이 들어가지고 음악 있고 동작이 있고 그러면 이런 거를 통해서 음악을 들으면서 몸을 움직이니까 기본적인 스트레스가 다 날아가요. 아무래도 출산하고 저희가 빨리 몸이 회복이 안 되니까 많이 움직이니까 그때 좀 살도 더 빨리 빠지고 몸도 회복도 빨리 되고 하는데 아주 큰 도움을 줬던 것 같아요. 그때 30대 초반서부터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때부터 강사를 하게 되고.
처음에는 단순히 산후 우울증을 해소할 취미로 시작한 벨리 댄스였지만 어느새 그 매력에 푹 빠져 국내외 각종 대회에 출전, 화려한 수상 경력을 얻게 됐는데, 자신이 벨리 댄스를 하며 느꼈던 행복을 전해주고 싶어 바쁜 와중에도 주부들을 가르치고 있단다. 이러한 마음을 누구보다 이해해주는 건 다름 아닌 주부들.
3년 전에 최현주 선생님을 만났어요. 그래가지고 정통 밸리를 접하면서 선생님의 열정, 이 밸리의 그 베이직을 완전히 깨우칠 수 있게끔 이렇게 지도를 해주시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선생님의 열정을 담고 싶습니다.
사람을 이렇게 구별하지 않고 평등하게 잘 대해주시고 너무 변함이 없으셔요. 한 우리가 8년, 9년 정도 했거든요. 근데 한결 같으셔요. 그리고 너무 유능하신 선생님이고, 그리고 우리 회원들까지도 다 선생님이 좋기 때문에 한 가족처럼 너무 재밌게 수업을 잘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따라할 수 있도록 쉽게. 덕분에 벨리 수업은 언제나 만족도 100%다.
네? 네, 아니 넘어가서 이제 또 정리하고 수업 준비.
수업이 끝나기가 무섭게 인사를 마치고 최현주 씨가 찾아간 곳은 주민센터와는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위치한 자신의 학원. 근데 휑한 것이 대체 어디에 계시나 했더니만 <laughs> 사무실 한편 <laughs> 남편 설지환 씨와 한창 홍보 전단지를 만들고 있던 최현주 씨다.
애들 사진만 많으니까 아카데미 성인부도 있으니까 성인 거 정도 하나를 올리고.
네.
근데 벨리 학원에 웬 태권도복이래요?
저희가 그 원래 저는 예전에 운동을 좀 했었고 저희 이제 신랑 옛날에 운동할 때 만나가지고 연애를 오래 하다가 <laughs> 결혼하고 같이 옆에서 이제 태권도를 운영하시고 저는 이제 학원 벨리 학원 운영을 해서 그래서 사무실을 같이 왔다 갔다 공유하고 쓰고 있습니다. <laughs>
알콩달콩 만년 신혼부부. 그런데 사실 남편이 최현주 씨보다 한 살 연하락하는데 어떻게 만나셨습니까?
처음에는 그냥 누나 누나 하면서 이렇게 지내다가 상추를 씻으려고 이렇게 하는 게 있었는데 와이프가 상추를 씻는데 저를 딱 데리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같이 상추 씻는 모습에 제가 반해가지고 이제 사귀게 됐죠.
예전엔 진짜 저보다 더 이뻤어가지고 그런 얘기를 초반부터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저희는 워낙에 좀 약간 되게 남편이 동안이어가지고 그래서 조금 뭐 남편이 더 이쁘다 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 저희는. <laughs> 그래도 뭐 남이 뭐라고 해도 아 우리 와이프는 아 별로예요 이런 거보다는 우리 와이프 좋아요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laughs> 제 생각에는.
예전에는 그런 생각을 좀 창피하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우리 와이프가 제일 좋고 멋져요 이렇게 해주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이 서로의 장점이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이 잘 됐을 때 그때는 서로가 더 돋보이고 이뻐 보이지 않을까요?
결혼한 지 20여 년이 가까워지지만 그래도 여전히 남편에게 어여쁜 아내. 이처럼 아내 앞에서는 한없이 약한 애처가 설지환 씨지만 아이들을 가르칠 때는 무술단증이 무려 총 23단인 호랑이 사범님으로 순식간에 변신한다. 한창 수업에 열중하는 아이들, 그중에 눈에 띄는 이가 있었으니
지금 이제 보조사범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제 아들입니다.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제 운동을 가르쳐서 보조사범 역할을 해서 이제 방학 기간이라 지금은 이제 체육관 나와서 학생들도 이제 가르치고 어릴 때부터 이제 교육을 이제 시키고 있습니다.
네, 없습니다. <laughs> 네, 춤 쪽은 잘 없어요. 솔직히 살짝 힘들어 보이긴 했었어요. 근데 열심히 사시는 거 보니까 자랑스럽죠.
조금 아직 자세 안 잡혔잖아. 이런 것도 조금 더 틀을 잡아서 이렇게 해줘야 돼. 벌써 보여주는 게 다르단 말이야. 근데 질서가 안 잡히면은 벌써 자세가 틀려지는 거야. 알겠지? 그런 교육을 이따 끝나고 다시 한번 하란 말이야. 알겠지?
부자가 한창 태권도 수업 중일 때 최현주 씨 역시 벨리 댄스를 준비 중이다. 자그마한 몸으로 부지런히 동작을 따라하는 아이들의 뒤편. <laughs> 언제 왔는지 남편 설지환 씨가 조용히 아내의 수업을 지켜보고 있다.
피고 팔 내려가지 않게 팔 들고 가슴 들고.
누가 제일 잘하나 보자. 잘할 수 있지?
그렇지.
그럴까?
자, 준비. 정말 이제 너무 앞으로 오면 안 돼. 가세요.
네. 네.
세요.
네. 파이팅!
결국 쫓겨나고만 남편.
그렇지. 자, 이제
와이프가 이제 가르치는 게 너무 이뻐 보여가지고 이렇게 한번 쳐다봤습니다. <laughs> 아이들 수업하는데 제가 들어가면 아이들이랑 또 가깝게 지내다 보니까 아이들이 저한테 막 달려들고 그러면 아이들이 집중을 못한다고 그래서 제가 쫓겨났어요. <laughs> 네.
그렇게 남편을 돌려보내고 다시 수업에 열중하는 최현주 씨. 남편의 뒷모습이 마음에 걸리지만 그래도 이때만큼은 남편보다 벨리 댄스가 그녀에겐 우선이다.
이 직업을 통해서 또 가르치면서 가르치는 기쁨, 또 배우는 사람이 또 열심히 해서 잘해지는 또 그런 뭐 보여지는 그런 것도 또 기쁨도 있고 해서 그 무용수로서 댄서로서 또 무대에 설 수도 있고 남을 가르쳐서 올리는 걸로 이런 걸로 다 연결해서 어떻게 보면 저의 삶의 원동력, 벨리 댄스는 저의 삶의 에너지라고 생각해요.
삶의 에너지 그 자체인 만큼 아무리 사소한 동작이라도 허투루 대강 가르치고 싶지 않다는 최현주 씨. 그녀가 가르치는 벨리 댄스는 일반적인 벨리 댄스와 약간 다른 형태의 동작인데,
자, 1, 여기가 이제 턴이 좀 들어가는 부분하고 그 외에 나머지 베이직은 다 벨리 베이직을 쓰는데 그 사이사이 연결이 이제 스텝이나 턴을 이용해서 어떻게 보면은 진짜 현대무용 같기도 하고 멜로디가 그렇긴 한데 지금 들은 음악도 사실은 영어권은 아니고 아랍 음악이에요. 그래서 아랍 음악에 맞춰서 아랍 그 벨리 동작을 하면서 안무를 넣었기 때문에 조금 어떻게 보면 무슨 좀 더 현대무용인가 아니면은 뭐 재즈인가 아니면은 뭐 이렇게 보이실 수 있는데 기본적인 바탕 쓰고 있는 아이들의 베이직은 다 벨리 댄스 베이직을 바탕으로 하고 있어서 공연용으로 조금 스무스하게 만들어서 그렇게 보일 수 있어요.
예술성까지 가미된 만큼 아이들이 더 쉽고 흥미롭게 벨리 댄스를 즐기면서 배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고 하는데,
그렇지.
그 전에 다니던 벨리 선생님보다 또 자세하게 가르쳐 주시고 그것도 힘들게 말고 그냥 우리가 편하게 잘 가르쳐 주셔서 좋은 것 같아요.
제2의 엄마 같은 분이십니다. 늘 저희한테 친절하게 대해주시고 잘 챙겨주시기 때문입니다.
엄마처럼 모든 걸 잘해준다는 그녀. 그런데 제2의 엄마만이 아니라 현재 벨리 수업을 듣고 있는 아이들 중에서 한 아이가 실제로 <laughs> 최현주 씨의 딸이다.
허리 힘, 팔. 일단은 이제 어릴 때가 아니고 좀 더 커지니까 그 지도해도 일단은 본인이 느끼는 이 약간 독창성이 있으니까 거기를 좀 따라가려고 이제 뭐 큰 부분에 대해서는 뭐 틀리다 맞다 아니면 더 노력해자 이런 부분은 듣는데 자기 주장이 조금씩 강해지니까 뭐 이렇게 했는데 이게 뭐 힘들어요, 뭐 이게 얼마나 <laughs> 어려운데요, 이렇게 하면서 조금 조금 약간 그런 부분은 있죠. 그래서 일반 아이들은 이제 전적으로 선생님이니까 선생님 말 들어야 돼 하고 수업 받는 친구들이 있고, 근데 이제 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그 시간에는 선생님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가지고 내재돼 있는 건 엄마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런가 조금 약간 반항적으로 할 때도 있죠. 가끔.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좀 달라요. <laughs> 집에서는 이렇게 화를 내실 때도 있지만 애들 이렇게 열심히 가르치고 이렇게 집에 오시는 거니까 저도 엄마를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그래도 좀 늦게 들어오시고 저희도 밥을 같이 가족들과 같이 먹어야 하니까 좀 그래서 조금 힘들긴 해요. <laughs> 조금 힘들어요.
어린이들도 그렇고 주니어 무용단, 뭐 성인 무용단 모두 좀 이거를 어떤 조금 경쟁적인 거 아니고 이걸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이거를 오히려 함으로써 좀 더 내가 너무 즐겁고 행복하다. 진짜, 진짜 진심에서 너무 행복한 웃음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벨리 댄스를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벨리 댄스에 푹 빠져 살아왔던 지난날. 하루하루 바쁘게 지내다 보니 가족 간의 시간이 부족해진 게 아쉽고 서운하지 않다면 차마 거짓말이겠지만 그래도 각자의 분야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 있다는 걸 알기에 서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이게 됐다고 하는데 현재 그녀가 바라는 건 뭘까요?
일단은 요즘에 좀 일이 많아가지고 좀 건강 생각해서 좀 일을 했으면 좋겠고, 지금 뭐 지난번에 얘기했던 대로 저 하는 거에 많이 응원해주고 도와주고 하니까 앞으로도 조금 이렇게 많이 신경 써줬으면 좋겠어요.
자신의 일에 자부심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